국과 찌개에 쓰일 수 있는 간장 하나와 조림에 쓰일 수 있는 만능간장, 이 두 가지를 개발하였습니다. 안녕하세요. 충청북도농업기술원 식품개발팀의 엄현주입니다. 이번에 저희가 갈색거저리라는 식용곤충에서 버섯을 키워서 동충하초를 만들었을 때 일반적인 현미 배지에서 자란 것보다 갈색거저리에서 자란 동충하초가 조단백질 함량도 높고 항산화성도 높으면서 항암물질인 코디세핀 함량도 굉장히 많이 검출되는 것을 저희가 발견하였습니다. 두 가지를 개발을 하였는데 국과 찌개에 쓰일 수 있는 간장 하나와 조림에 쓰일 수 있는 만능간장, 이 두 가지를 개발하였습니다. 오늘은 만능간장을 같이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간장을 만들기 위한 기본적인 육수를 같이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앞에 보이는 멸치, 다시마, 디포리, 그 다음에 버섯, 그다음에 고추, 마늘, 생강, 야채류는 이제 파와 양파, 무 이렇게 준비를 할 수가 있고요. 가정에서 이 모든 것을 좀 준비하기가 어려우시면 한두 가지 정도는 빼셔도 되고요. 아니면 시판하고 있는 육수용이나 육수 재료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간단하게 이용하셔도 가능합니다. 그래서 먼저 다시마와 디포리와 멸치를 넣고 다시팩에 묶어서 먼저 넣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야채를 넣을 건데요. 이거는 가정에서 있는 재료를 넣으셔도 되고요. 저희가 안내해드린 재료를 넣으셔도 됩니다. 버섯 넣고요. 마늘과 생강, 고추, 양파, 파, 무를 넣고 1리터의 물을 부어서 끓일 건데요. 이 육수는 국 하실 때도 쓰셔도 되는 그런 육수입니다. 한 20-30분 정도 졸이시면 육수가 완성이 됩니다. 제일 처음에 물을 2리터를 넣었을 때 한 800ml 정도 남는 이런 육수가 만들어질 거고요. 요것을 이용해서 오늘 만능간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만능간장 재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앞에 재료가 보이는데요. 미림과 그 다음에 지금 만든 육수, 그 다음 단맛을 주는 대추즙과 그 다음 한식간장과 지금 진간장이 준비가 됐고요. 그 다음에 올리고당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저희 특허 기술인 동충하초 추출액이 들어가는데요. 가정에서는 동충하초 추출액까지는 넣으실 필요가 없으시고요. 대추즙도 만약에 되게 없으시면 올리고당으로 단맛을 주셔도 됩니다. 그 다음에 짠맛이 또 안 맞을 경우에는 한식간장과 진간장 비율을 다르게 하셔가지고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. 만드는 방법은 간단하고요. 모든 재료를 다 넣어서 한 소끔 끓이시면 됩니다.
준비한 육수를 먼저 붓겠습니다. 시판되고 있는 진간장입니다. 단맛을 주는 올리고당을 넣겠습니다. 한식간장을 짠맛을 위해 좀 넣을 거고요. 단맛을 좀 줄 수 있는 대추즙을 넣겠습니다. 맛술을 넣어주고요. 마지막에 저희 특허 기술인 동충하초를 넣을 텐데요. 댁에서는 굳이 안 넣으셔도 됩니다. 불 켜고 끓이시기만 하시면 간장이 다 만능간장이 만들어지는데요. 아까 올리고당이 좀 있어서 걔만 좀 녹이도록 하겠습니다. 용량에 그 재료를 다 넣으시고 센 불에서 한 2, 3분 정도 끓이시고 난 다음에 식혀서 본 용기나 편하신 용기에 담으셔가지고 냉장고에 보관하시면서 조림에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까지 저희가 만능간장을 같이 만들어 봤는데요. 요 함량에서 조금만 다르게 하면 국찌개용 간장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.